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5년 2월 26일 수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거품을 빨아들이는 시장. 미국 증시가 오늘 또 폭락했다. 오늘은 특히나 대중국 반도체 규제 리스크 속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1.41% 추가 하락하며 고개를 떨궜다. 이제 반도체의 고점 대비 하락률은 무려 19.39%로 기술적 조정장을 코앞에 두게 됐다. 뿐만 아니라 중소형 러셀 2000 지수 역시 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11.95%까지 주저앉고 말았다. 확실히 대형 기술주에 비해서 중소형 종목들이 조정 시에도 훨씬 취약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다. 다음은 간밤에 있었던 주요 증시 뉴스들이다. 먼저 트럼프 관세 우려에 소비자 신뢰지수가 2021년 이후 최악으로 집계되며 침체에 대한 불안감이 만연한 것을 재확인시켜 주었다. 한편 테슬라는 유럽의 수출 급감 여파에 8% 넘게 폭락하며 시총 1조 달러가 붕괴되고 말았다. 비트코인 역시 3개월여 사수하던 9만 달러 선이 붕괴되며 고점 대비 20% 넘게 폭락 중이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들이다. 먼저 리치먼드 연은 총재는 미국 경제는 여전히 뜨겁다며 금리 결정에 신중함을 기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베센트 재무장관은 민간 부분은 이미 경기 침체나 마찬가지라며 서민들이 느끼는 체감 온도가 뜨거운 증시와는 달리 매우 심각하다고 강조했다. 한편 펀드스트랫의 톰리는 그래도 증시는 상승 소재가 많이 대기 중이라며 오늘 밤을 계기로 반등할 것을 예상해 눈길을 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기술주를 중심으로 맥을 못 추고 있는 분위기가 오늘도 이어졌다. 그런 가운데 중국의 YINN은 7.65% 상승하며 미국과는 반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 눈길을 끈다. 그리고 20년물 장기채권 ETF TMF는 10년물 국채금리가 4.3% 밑으로까지 내려오자 5% 가까이 튀어오르며 무려 3개월 만에 45달러 고지를 회복하는 모습이다. 2배수 레버리지 ETF에서는 중국 테크주 CF을 제외하고는 전 종목 하락 마감하고 말았다. 오늘은 특히나 비트코인 ETF BITU의 대폭락이 한눈에 들어오는데 한때 40달러 선마저 붕괴되었다가 지금은 소폭 회복하며 마음을 진정시키고 있는 비트코인이다. 미국은 계속 내리는 반면에 중국은 계속 올라오며 키맞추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글로벌 증시가 올 한해 어떻게 마무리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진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ETF가 신바람 3연승을 내달리며 밝게 웃었다. 딥시크 여파에도 순식간에 반등하는 시장이 얄밉기만 하던 곱버스는 시장의 조정이 생각보다 길어지자 이번에는 진짜라며 기대감이 한가득이다. 이제 오늘 밤에 발표되는 엔비디아의 실적 결과가 시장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곱버스는 내친 김에 엔비디아라는 거대한 산도 산산조각 내버릴 기세로 오늘 밤을 대기한다. 불즈ETN 내 15개 개별 종목들도 힘을 못쓰기는 마찬가지다. 특히나 반도체 쪽이 부진을 거듭하자 상승 동력이 완전히 차단된 불즈ETN은 테슬라까지 빌빌대자 완전히 망연자실한 분위기다. 그래도 믿을 건 엔비디아뿐이다. 이제 엔비디아가 어떤 영업이익과 가이던스를 제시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기술주의 운명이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오게노보 홀딩스다. 이 회사는 2007년에 설립된 생명공학 기업으로 본사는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에 위치하고 있다. 주요 사업으로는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 인간의 다양한 조직을 재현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그런데 어젯밤에 릴라이랠리에서 오게노보의 개발 프로그램을 사들인다는 대형 호재 소식이 발표되자 주가가 무려 4배 넘게 대폭등했다. 급등하는 종목을 추격 매수하자는 의미는 아니며 오게노보와 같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 중인 소형 기술주 종목들이 그 가치를 인정받았을 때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줬다고 생각한다. 더더군다나 3D 바이오 프린팅 분야는 아직 초기 단계로 오가노보 홀딩스는 이 분야의 선도 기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인공장기 분야와 관련한 혁신적인 기술력을 보유 중인 오가노보 홀딩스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과감하게 추천해본다. 시장이 3일 연속 너무 크게 하락하자 투자 심리도 얼어붙으며 연일 역대급 바겐세일이 펼쳐지고 있다. 다들 좋다고 난리칠 때는 비싸서 못 들어가겠다고 하더니 막상 싸지니 이번에는 더 떨어질까봐 두렵단다. 단언컨대 그런 사람들은 경기 침체가 와서 모든 주식이 폭락한다 하더라도 절대 절대 절대로 매수하지 못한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는다. 더 떨어질 것 같을 때가 바로 사야 할 때이다. 오늘도 어김없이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더 좋은 소식과 함께 찾아뵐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